박찬호, 류현진. 찬호박 있다, 찬호박.
여긴 다 사인이고.
사인볼. 류현진 거. 류현진 거 여기 있네요. 아, 이번에 올스타 했을 때 여기 보면은 다저스 여기 소셜미디어 센터가 따로 있어요. 뭐 페이스북, 트위터, 인스타그램. 얘는 뭐야? 트위터. 여기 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. 우와. 이런 인스타그램 뭐 여러 가지 하는 것들을 얘네들이 3명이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TV에 저렇게 쏴가지고 하고, 오늘은 류현진이 저렇게 메인으로 나오기도 하고, 뭐 웹사이트 관리도 하고 그러네요. 우와. 소셜미디어 팀이 이렇게 있구나, 따로. bobblehead 같은 것들, 선수들 것들 다 이렇게 책상 위에 있고. 너무 재밌는데요? 이야.
아니, 여기 여행 와가지고 사람들이 류현진은 던지는 날을 못 맞춰서 오니까, 왜냐면 5일에 한 번씩 던지고 여기서 타임 맞추기 어려우니까 그냥 가끔씩 아, 저 사람들 여행하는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보이는데 어쩔 수 없이 류현진 안 던지는 날도 오더라고, 한국 사람들.
네. 그쵸, 그쵸. 타이밍 맞추기가. 네. 네. 아, 그냥 그러니까 메이저리그를 보기 위해서 온 거겠죠? 그게 있어요. 제가 그러니까 아시는 분도 그러니까 메이저리그를 보고 싶은 거지, 그냥. 그래서 LA에 여행을 왔으니까는 그렇게 해서 그냥 구경하러 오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. 여기 못 들어가요?
여기?
네. 지나갈 수 있나? 여기는 이제 다저스가 옛날에 모자? 썼던 모자들이에요?
여기 몇 년도에 썼는지 다 나오네.
근데 왜 B로 돼 있지?
브루클린이잖아. 그때 60 몇 년도에 여기 온 지 이제 61년째니까 다저스가
아, 그래요? 옛날에는 브루클린이었구나. 그래가지고 B로 돼 있는 모자가 있었고, 모자의 변천사. 그래서 이게 지금 결정된 마지막 이건가 보다.
2012년.
아,
박찬호가 이 모자 썼었어.
박찬호 모자, 류현진 모자.
그때 로고가 이렇게 돼 있었고.
로고가 좀 테두리가 있고 테두리가 없고. 박찬호, 류현진. 아, 오케이. 여기 예전에 다저스의 무슨 수상 경력 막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 그런 곳이 있는데요. 이 중에 여기 보시면 해태 타이거즈 그리고 오비베어스 이렇게 공이 있습니다.
이거 롯데야?
특화.
롯데 자이언츠인가요?
롯데 자이언트도 있네요. 찬호박 있다. 찬호박.
박찬호 처음에 첫 번째 메이저리그 경기.
94년 4월 8일. 네. 오, 여기 또 이런 게 있네요.
예.
노모 히데오도 있어, 저 뒤에.
히데오 노모.
뭐 이런 것도 있고요.
네, 이곳은요, 여기 에스컬레이터 타고 이렇게 쭉 올라왔을 때 3층에 더그아웃 쪽으로 해가지고 에스컬레이터를 끝까지 올라오면은 이렇게 선수들이 직접 입었던, 직접 사용했던 유니폼, 공, 그리고 배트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많이 팔고 있어요.
공도 사인된 거 팔고,
선수들이 쓰던, 직접 시합에서 썼던
시합에서 썼던 거, 뭐 이거 사인 받은 거, 여긴 다 사인이고, 그리고 이제 선수들이 썼던 배트.
사인볼, 여기는 배트. 야, 보통 한 495불, 199불, 495불, 129불.
여기,
여기 뭐야, 여기 뭐야. 3495불. 오, 495불. 야, 아, 이거 진짜 입었던
애들이 입었던 거. 마에다가 입었던 거 495불.
마에다. 495. 아, 월
벨린저 거는 무조건 다 비싸. 995불.
벨린저가 요즘 제일 잘 나가지 않아요?
제일 잘 나가지.
아, 류현진 거. 류현진 거 여기 있네요.
1495불.
이거 직접 입은 거죠? 언제 입은 거야?
입은 거야. 이게,
올해 5월 25일.
5월 25일. 파이레츠하고 이거. RBI 이거 입고, 2루타.
아,
그리고 1점.
<laughs> 1타점 2루타 쳤던 1495불. 오. 류현진의 땀 냄새가 남아있는 거네?
400불짜리야, 400. 아, 모르지.
<laughs> 안 빨았을 거 아니에요? 냄새 맡아봐야겠다. 안 빨았어.
게임 볼.
<laughs> 여기는 1495불인데 여기 또 하나 있어요.
이건 싼 편인데, 그러면?
류현진이 495불. 495. 이거는 안 입은 건가?
아, 이거 다 여기 있는 거 입은 거야. 이거 언제 입은 거냐, 근데. 이거 올해 거 아닌데? 옛날 건가 봐. 왜냐면 올해 거는 요게 다 붙어 있어, 이렇게.
아, 올해 거는 이렇게.
작년 거는 이게 붙어 있어. 60년 이게 붙어 있고, 이게 없잖아. 이건 올해 거도 아니고 작년 거도 아니야.
아, 예. 그 연습할 때 한번 입었던 거 아닌가요, 혹시?
아니야. 이건 게임 저지야, 게임 저지.
<laughs>
이거는 이제 그때.
그렇구나.
이건 언제 입은 거냐면 스프링 트레이닝 때.
아, 이 옆에 다 이렇게 써 있으니까.
스프링 트레이닝.
이거는 뭐예요?
이거 저기 올스타 게임.
아, 이번에 올스타 했을 때? 아, 그렇구나. 그래서 이게 옷이라고 합니다. 류현진 옷. 여기 올해 올스타전 때 뛰었던 선수들 유니폼. 이게 유니폼이에요, 뭐예요?
유니폼 뭐.
유니폼은 아니고 그냥 연습할 때 입었던 그런 옷인가 본데요. 그래서 다저스에서는 6명이 올스타전에 출전을 했고 그 중에 류현진이 당당하게 위치해 있습니다. 어우, 사인이 들어가 있어요, 이렇게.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5월 12일 올해 류현진이 던졌을 때입니다.